안녕하십니까. 롯데이네오스화학 CD 프로젝트 현장 안전보건 총괄 책임자 류호성 소장입니다. 당 현장은 울산 석유화학단지 내에 위치하여 초산 생산공장을 신설 및 증설하는 현장으로 2021년 4월 착공하여 2022년 10월 준공 예정입니다. 현재 기계 배관, 전기 개장 설치 작업이 진행 중이며 당 현장이 준공하는 날까지 추락, 낙하, 장비, 화재, 질식, 중대재해 제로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전 직원이 현장 안전보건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. 목표 달성을 위해 현장에서 시행 중인 안전보건활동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근로자가 정기 안전보건교육 시 안전 우수 사례 사진을 공유하고 있습니다. 부적합 사진을 보여주기보다는 우수 사례 사진을 보여줌으로써 근로자들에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안전에 접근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또한 매달 안전의 날 행사를 통해 포상품을 지급함으로써 근로자가 자발적으로 안전활동을 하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, 종사자 의견 청취를 위한 건의함 설치 및 노사 합동점검, 산업안전보건위원회, 작업장 순회 점검 시 근로자의 의견을 직접 청취 수렴하여 반영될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습니다. 세 번째, 법정 안전교육 외에도 불안전한 상태 및 행동 발견 시 즉시 특별교육 실시 및 불안전한 시설물 개선 조치 후 작업을 실시하고 있습니다. 당사 내부 심사 안전문화 1등급을 받았지만 이에 안주하지 않고 현장 근로자 모두가 안전문화 의식을 가질 수 있도록 더욱 발전하는 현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